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이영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 앞전에 이 언박싱을 했잖아요. 오팔리나 모란장에 사가지고 왔다고 그 아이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 어, 지금 밑에 잎장이 너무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띄었어요. 이렇게 잎꽂이 하려고 띄었는데 하나는 안 띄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. 이렇게 밑에서 잎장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. 이런 아이들은 좀 떼어가지고 분갈이를 하는 게 낫죠. 근데 흙이 밭흙이라 아우 딱딱한 게 너무 흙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떼어가지고 이 정도만 떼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. 근데 어떤 화분에다 지금 해줘야 될까 고민이에요. 요 화분에다가 해줄까 아니면 롱 화분에다가 해줄까? 여기 낫겠어요? 여기 낫겠어요? 잘 보이실래나 모르겠네요. 좀 더 높여야 될 것 같아요. 카메라를 좀 높여가지고, 예. 여기다가 우선 목대가 크니까 우선 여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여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지금 이 화분 제가 앞전에 언박싱을 했는데 여기다가 우선은 심어주고 잎장이 좀 짧아지면은 네, 다른 거에다가 옮겨야 되겠어요. 어우, 목이 너무 굵어가지고 아이들이 자꾸 넘어져요. 이렇게 좀 깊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약간 작아가지고 이렇게 앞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화분도 되게 예쁘죠? <laughs> 이거 이제 합식할 때가 좀 힘들죠? 합식할 때가 이런 거는, 예. 롱 화분에다 심으면 되는데 위에 아이들이 머리가 너무 무거워가지고, 네. 아, 분갈이 촬영을 안 하려고 하는데 분갈이 하는 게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너무 재밌고, 또 그 제 구독자분이 계세요. 근데 그분도 초보자인데 그분이 자꾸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분갈이를 딱 잘하신다고, 잘한다고 <laughs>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분갈이 영상을 찍네요. 저도 초보지만, 저도 초보예요. 근데 그분보다는 좀 오래 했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이 지금 너무 머리가 커가지고 무거워요. 엄청 무거워. 롱 화분에다 해줄까? 롱 화분에다 해줄까? 여기다 해줄까? 고민스럽네요. 하면서도 이건 너무 적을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 여기다 롱 화분에다 한번 해줄까요? 여기다가. 그래야지만 얘들, 얘네들 또 이제 안 움직이니까. 여기다가 두 번을 하네요. 이렇게 롱 화분에다가 심어주면은 아유 편하겠네요. 아우, 이 생각을 못했어. 롱 화분에다가 심어주는 게 훨씬 좋겠어요. 이렇게 또 얘네는 크면은 이제 목질화가 더 잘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 롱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올 봄에 하고 가을에 좀 달궈지면은 얘네들이 얼굴이 좀 작아, 작아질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어가지고 크면은 제가 오팔리나가 없는 게 아니고 있거든요. 이제 뭐 나눔도 해주고 그럼 좋지요? 나 혼자만 좋은 거 다 가지고 있느니 이렇게 예쁘게 심어서 나눔도 하고 주면은 좋지요. 그래서 이렇게 자꾸만 모란장 가면 데리고 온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풍성하네요. 아주 풍성하네요. 세 개를 이렇게 합해 놓으니까 풍성한 데다가 요 아이들을 이제 잎꽂이 밑에서 딴 아이들은 이제 잎꽂이가 되면은 또 개체수가 또 늘어나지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요. 풍성하니, 아, 이건 따야 되겠어요. 이렇게 걸리적거리네. 잠깐만. 머리가 상당히 무겁네요. 이 아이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지지대를 좀 꽂아줘야 되겠어요. 안 해줘도 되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지지대를 꽂아주면은 네, 훨씬 낫겠죠? 아우, 이렇게 풍성하니 좋네요. 이렇게 예쁘죠? 풍성하니. 이렇게 오팔리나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